안녕하세요. 저희는 사회혁신랩 육 기 김지환, 최정은, 하서연, 함채원입니다. 사회혁신랩 최종 보고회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간 보고회 시점까지의 저희의 활동 내용을 요약하고 몬테레이 공과대학교와의 인터뷰 진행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후 진행한 일 차 콜로키움 행사, 책 제작 시 들어갈 article의 선별 과정, 이 차 콜로키움 행사에 대해 설명드리고 향후 계획에 대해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사회혁신랩 육 기의 최종 목표는 대학 혁신입니다. 오늘날의 대학은 지식을 배우는 곳을 넘어서 직접 해보는 사람을 키워내야 하는 시대입니다. 그렇기에 사회혁신랩에서 저희가 수행한 모든 활동들은 학생들이 직접 주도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대학 혁신이라는 주제는 대학생과 직접 맞닿아 있는 주제이며 저희가 대학생이기 때문에 당사자성을 가지고 다룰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사회혁신의 시도에서 가장 앞서 있는 한양대학교이기 때문에 저희를 통해 다른 대학들이 대학 혁신을 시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진짜 배움은 어디에서 일어나는가에 대해 질문을 던졌고 이 질문이 저희 활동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지식을 단순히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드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대학 혁신이라는 사회혁신랩의 최종 목표와 지식을 직접 만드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생각은 책 제작과 콜로키움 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활동은 학생들이 하기엔 어렵다고 여겨지는 영역이라는 일종의 경계를 깨뜨리는 시간이 되었고, 지식이 사회 혁신을 촉진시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스토리를 만드는 과정이었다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중간 보고의 내용을 먼저 요약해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먼저 에스에스아이알 article을 번역하며 학습을 진행했고, article 내용에 대해 심층적으로 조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멕시코의 온라인 교육 시스템 및 성과를 살펴보았고, 또한 국내 대학교에서 진행되고 있는 Race to Zero 사례와 한양대학교 내부의 기후 행동에 대해서도 조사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 대학 혁신에 대해 이해하였습니다. 그리고 세븐틴 하츠 페스티벌 부스 운영을 통해 교내에서 에스에스아이알에 대한 인지도를 확인하며 워크숍에도 참여했습니다. 진저티 프로젝트의 안지혜님을 인터뷰하면서 임팩트 생태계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었으며 책 제작 프로세스에 대해 조언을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몬테레이 공과대학교와의 서면 인터뷰를 확정하면서 대학 혁신에 대한 몬테레이만의 생각을 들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저희가 활동을 진행하며 가장 먼저 가졌던 질문은 대학을 이루는 다양한 구성원들이 어떤 새로운 상상을 할 수 있을까 였습니다. 대학이라는 공간을 구성하는 사람들이 함께 새로운 상상을 한다면 무엇이 가능할지 생각해 봤습니다. 그 질문을 기반으로 저희는 일 차 콜로키움을 진행했습니다. 일 차 콜로키움은 대학 밖 공간인 헤이그라운드 서울숲점에서 진행되었으며 교수님과 학생, 교직원, 그리고 생태계 실무진이 함께 참여한 활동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서현선 교수님께서 사회혁신을 위한 한양대학교의 여정에 대해 소개해 주셨고, 이어서 저희 랩원들이 각각 케이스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희망하는 대학의 모습과 관련한 레고 워크숍을 진행하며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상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활동의 제목은 University and Social Innovation, 즉 사회혁신을 위한 대학의 여정이었습니다. 일 차 콜로키움에서 저희는 두 가지 사례를 중심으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몬테레이 공과대학교입니다. 몬테레이 공과대학교의 온라인 교육인 프리파넷 사례를 소개했고, 몬테레이 공과대학의 환경과 시스템을 분석했습니다. 또한 에스에스아이알 센터와 아쇼카 U 체인지 메이커 캠퍼스와 같은 요소들을 통해 한양대학교와의 유사점을 조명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한양대학교 사회봉사 시스템이 지속성이 부족하고 수동적이라는 문제를 제기하며 제언을 함께 도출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제이 제드 재단입니다. 미국에서 대학 문화 변화 시도를 통해 정신건강 문제를 개선하고자 한 제드 재단의 주요 철칙과 시스템을 분석했으며, 이 재단이 제시하는 인사이트를 기반으로 한양대학교의 현황을 비교하여 제언을 논의했습니다. 다음으로 대학 혁신 article 선정 및 번역 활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에스에스아이알 코리아 대학 혁신 특별호 책 제작을 위해 에스에스아이알 내에 있는 대학 혁신 article들을 정독 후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각 article의 내용을 요약하고 이 article이 책에 들어간다면 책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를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주제와 관련하여 심층 리서치를 진행한 후 서로가 고민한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대학 혁신이라는 주제와 가장 맞닿아 있으면서 독자에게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article을 직접 선정해봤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대학 구성원인 당사자로서 단순히 학습을 넘어 지식을 선별하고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주목한 키워드는 로컬이었습니다. 인구가 점점 유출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고 방치되는 지역들이 많아지고 있는 사회 문제에 주목하여 해당 지역을 대학이라는 솔루션을 활용하여 재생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슬라이드에 적혀 있듯 저희는 이 고민을 로컬 대학이 될 수 있을까라는 한 문장으로 정리하였습니다. 이후 저희는 이 고민을 두 번째 콜로키움 행사를 통해 풀어냈습니다. 먼저 밀양과 청도에 직접 방문하여 해당 지역만이 가지는 특색에 대해 알아보고 해당 지역에서 로컬과 관련하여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에 대해 배웠습니다. 지역에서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고 싶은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인 밀양대학을 진행했던 밀양소통협력센터를 방문했는데요. 센터에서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전시를 포함하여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청도혁신센터 직원분들과 함께 카페 다로리에서 콜로키움 행사를 열었습니다. 카페 다로리는 공동체 프로젝트에서 시작된 거점이기에 콜로키움 행사로 사람들이 모이기에 적합한 장소였습니다. 행사에서 저희는 로컬과 대학 혁신의 연결에 대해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누고 에스에스아이알 코리아 김현중 매니저님, 사회혁신랩, 최주원 청도혁신센터 직원 순으로 발제를 진행했습니다. 사회혁신랩이 발제한 첫 번째 케이스 스터디의 주제는 독립서점은 대학이 될 수 있을까 였습니다. 독립서점이 단순히 책을 사고 파는 장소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커뮤니티의 기능까지 수행하는 서점 혁신 사례에 대해 이야기하, 이야기하였습니다. 사례 소개에서 나아가 여러 제안을 하였는데요. 독립서점이 지역신문의 거점이 될 수 있는 공론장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게 하고 대학과 협력하는 서점, 수업과 연계한 책 출판, 학교 출판물 발행 등 제삼의 공간으로서의 독립서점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광주 독립서점과 조선대학교, 전남대학교의 교류와 커뮤니티 형성을 제안하며 마무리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스터디의 제목은 삶과 연결된 배움으로 대안학교 사례에 대해 발제하였습니다. 미국의 대안학교 중 하나인 칼리지 언바운드 사례에 대해 소개, 소개하였는데요. 칼리지 언바운드에서의 수업은 학생들의 지역, 직장, 커뮤니티 등 삶과 직결된 주제의 프로젝트로 진행됩니다. 온라인으로 이론 강의를 하며 학생의 경험, 프로젝트에 대한 피드백과 보고서를 바탕으로 학점을 평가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을 거친 학생 중 졸업 후 수행했던 프로젝트를 연결하여 진행하는 경우도 다수 존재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사례 소개 이후 국내에서 로컬이 대학의 역할을 어떻게 수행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마무리하였습니다. 저희 사회혁신랩은 기말보고회 이후로도 프로젝트 마무리 단계까지 함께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우리가 꿈꾸는 대학으로도 소개되는 태재대학교 측에 인터뷰를 요청한 상황입니다. 태재대학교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 일에 설립된 사이버 대학으로 세계 각지의 혁신대학을 벤치마킹하여 개교하였습니다. 태재대학교가 가지는 큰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미래형 교육 시스템을 지녀 모든 수업이 온라인 방식, 방식과 영어로 진행되어 학생들이 디지털, 디지털 역량과 글로벌 역량을 동시에 키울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교육 자료를 미리 정독하고 학생 간의 활발한 토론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거꾸로 교실 형, 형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제 간 통합교육 과정으로 학생들은 무전공인 혁신 기초학부로 입학한 후 이 학년부터 네 개 국가에 체류하며 도시문제 해결 프로젝트 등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우수 글로벌 교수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명대학 소속이거나 현업에 종사 중인 씨이오, 스타트업 창업자를 교수로 채용하여 연구가 아닌 교육에 초점을 맞춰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저희는 이러한 태재대학교의 전반적인 운영 방식과 학생들의 생생한 경험을 듣고자 총장님, 교직원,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한 학기 동안 진행한 프로젝트의 여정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대학은 학생이 당사자가 되어 만들어갈 수 있는 주제이며 교육은 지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당사자성을 가지고 콜로키움 행사에서 학생이 주도하여 질문을 던졌고 로컬에 방문하여 학생의 이야기를 지역이 듣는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행사를 통해 지역의 교육기관이 사라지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캠퍼스를 로컬로 확장하는 대학 혁신의 한 방향을 제시하였습니다. 저희는 학생이라는 주체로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학의 확장을 추구하고 시도한 데 프로젝트가 큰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중간 보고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학기 사회혁신랩의 목표였던 책 제작도 일, 이월 중으로 완성할 계획입니다. 저희가 선별한 대학 혁신을 주제로 한 다양한 article을 담은, 담을 예정입니다. 제작할 책의 형태와 디자인은 슬라이드 오른쪽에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학기 동안 함께 활동한 저희 팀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